신과 함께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오징어 게임이 또 허경영 띄워 안 띄워? 이거 저출산 때문에 전부 허경영의 공약 따라한다. 요새 소문이 많이 나버렸어. 뭐 내 만나는 사람도 그래. 아니 뭐 당신 공약 전부 따라한다며. 허 선생은 이거야. 원조야. 맞아 맞아. 원조라는 건 무슨 자요? 아니 이 원자를 써. 어떤 원자? 할애비 조자. 맞아 맞아. <laughs> 원조야 원조. 최고로 높은 할애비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국회의원들 뭐 정치 공약 내놔봐야 그게 그거요. 전부 그 원조는 어디서 따온 거야? 그 뭐 허아목이라는 사람 걸 <laughs> 거기에서 파생돼서 내려온 걸 가지고 장사하고 있는 거야. 기가 막혀 안 막혀요? 어. 그러면서 나는 사기꾼이래. 아, 나는 부시도 만났고 트럼프도 만났는데 부시를 안 만났다고 사람을 잡아넣어놨고 거짓말을 하는 거야. 세상에 한국의 재벌 백성학이 영안모자 회장, 그 방송국 무슨 텔레비전 오비에스 회장, 뭐 이, 이 이사장, 이분이 세상에 그 부인과 아들과 내가 서희가 비행기 타고 워싱턴까지 갔어. 내가 여기 앉고 영안모자 회장이 여기 앉고 영안모자 회장 부인이 여기 앉고 그 부인 옆에 아들이 앉았어. 어떻게 되다가 비행기표가 그렇게 되었나 몰라. 그 내가 영안모자 회장 보고, 회장님 내하고 자리를 바꿔 앉읍시다. 회장님이 부인 옆으로 앉으세요. 아이고 회장님 비행기 안에서 허총재님 말씀은 고마운데 허총재님이 비행기를 많이 안 타봐서 그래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전 세계에 공장이 있는데 몇백 군데 있대요. 모자 공장이 세계 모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그 사람이 만들어요. 그 얼마나 우리 한국 사람이 만든다니까. 우리 민족이 갓을 썼기 때문에 우리 민족이 모자 만드는 기술자들이야. 서양 사람들은 우리가 갓 만들 때 그런 모자, 섬세한 모자 못 만들어. 말꼬리 가지고. 맞아 맞아. <laughs> 아니 말꼬리 가지고 모자 만드는 사람이 어디 있노? 그 <laughs> 우리 한국 사람밖에 없어요. 응? 그 사람들은 말꼬리 구하기도 어려워. 그래가지고 그런 모자 만드는 그 재주가 세계 일 위야. 한민족이. 그 용암모자 회장이 여기 앉았고 나는 여기 앉았고 부인이 여기 앉고 아들이 이쪽에 앉았어. 미국에 공장이 많아. 그런데 마침 부시 대통령 고향에 부시 대통령이 사는 집 그 동네에 또 모자 공장이 엄청 큰 게 있어. 또 모자 공장은 종업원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엄청 표가 많아. 그러니까 부시 대통령하고 친하다고 자기하고 부시 대통령 아버지하고도 친구 같으대. 아, 그래서 부시가 한국에서 정치는 허경영 하나, 자기는 부시 친구니까 트럼프가, 아, 부시가 초청했대. 그래 가족이 몽땅 초청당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파티장에 들어갈 때는 회장 하나밖에 못 들어가. 그 가족들은 못 들어가. 내하고 둘이가 들어가. 전 세계에서 몇 명이 그 파티에 들어가냐? 삼백오십 명. 미국의 상원 하원만 해도 얼마입니까? 미국의 쟁쟁한 사람 얼마나 많아요? 전 세계 각 나라에 한 명씩. 많이 뽑은 데는 두 명. 이러니 삼백오십 명 이상은 못 들어가, 그 자리에. 그러니 얼마나 쟁쟁하게 뽑은 사람이에요. 거기에 내가 끼었어. 음. 그래가지고 어디 가시냐고 그래 내보고. 아, 나는 부시 만나러 간다고. 어머, 나도 부시 만나러 가는데요. 인천공항에 비행기 김포공항에서 그때 비, 김포공항에서 탔어요. 어, 그러냐고. 그래가지고 미국까지 같이 가는 동안에 같이 갔을 거 아니에요. 이야기를 한 여섯 시간 했어. 둘이서. 아주 친해졌어. 그리고 미국의 뉴욕 공항에서 두 시간을 또 기다려가 워싱턴 가는 비행기가 시간이 또 늦더라고. 그러니까 공항 대합실에서 또 넷이서 같이 대화하고 앉아 기다렸다가 워싱턴 가는 비행기를 같이 탔어요. 그리고 워싱턴 공항에 같이 내렸어. 나는 시커먼 리무진이 와서 안경 낀 놈이 어 미스터 아 이러 나는 타고 가고 <laughs> 그 사람은 자기 모자 공장 사장이 데리러 왔어. 모시러 오더라고. 그래서 싹 태워서 가고 그 다음날 파티장에서 같이 만나. 영안모자 회장이 나를 파티장에서 만나. 그래 그거 내보고 부시 안 만났다고 거짓말했다고 선거법 어겼다고 할 때 법정에 그 사람이 그 서류를 가지고 미국에서 그 신문을 보고 허경영이가 그 뭐, 뭐 부시 안 만나고 만났 거짓말했다고 해가지고 재판받는다 하니까 날라와서 미국에서 날라와서 검찰에 서류를 제출해. 그리고 그 증거 서류 있죠? 어, 그런데도 법정에서는 안 만났다 이렇게 결정을 해요. 이야, 기가 막혀 안 막혀? 그러니까 그 재판은 무효야.
근데 기간이 지나서 뭐 무효다 뭐 할 것도 없지. 이의를 제기할 수 없잖아. 세상에 이번에 트럼프도 만난 사람이 나와서 증언했어. 맞죠? 임천건 나타나 증언했죠? 그 마지막 증언한 거 영상 틀어봐. 아, 세상에 살다가 보니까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을 완전 거짓말쟁이로 만들어내. 이게 우리나라 언론이야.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이백조, 지자체 폐지 백오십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